준비, 앗! 대박, 손. 준비된 손 높게 올려. 격파 시작! 인사. 격파 준비, 앗! 대박. 가운데 딱 맞춰놓고. 천천히 해도 돼. 격파 시작! 다시 쳐, 핫! 박수. 야! 대박. 가운데 쳐야 돼. 세게 몸 힘줘서. 격파 시작! 쳐! 인사. 격파 준비! 대박. 몸집 절대 안 돼. 손 부러진다 생각하고 쳐야 돼. 숨 쉬고. 올려. 자, 늦고 천천히 쳐. 격파 시작! 쳐! 다시. 인사. 준비, 앗! 가운데 대박. 맞아? 오, 한다. 손 올리고 지압 넣고 치는겨. 아래 보고. 격파 시작! 앗! 세게 쳐야지. 앗 하고 쳐야지. 다시 마지막 하나. 아! 인사. 네. 대박. 팔. 준비된 손 올리고 있어. 격파 시작! 격파 준비! 앗! 대박. 그렇지. 무릎 내려야 된다. 손가락 붙이고 손 높게 들고 격파 시작! 다시 쳐. 인사. 나 보면 안 돼. 아래 봐야 돼. 손 올리고 격파 시작! 쳐! 한 번 더. 인사. 격파 준비, 앗! 아, 목소리 마라. 기합 넣고 쳐. 격파 시작! 오. 세게 쳐. 인사. 아, 누나 잘 친대. 앗! 해야 돼. 손 높게 올리고 격파 시작하면 기합 넣고 차세요. 치세요. 아래 보고 아래 봐야 돼. 격파할 때 보세요. 격파 시작! 더 세게 쳐! 위로 위에서 높게 쳐야지. 빡! 인사. 차려. 인사해야지, 인사.
다리 벌리고. 대박 안 대봐도 돼? 높이 들고 손.
좀 높이.
격파 시작! 인사. 자, 준비! 안 대봐도 돼? 다리 구부려야 된다. 한다. 기합 놓고 쳐. 격파 시작! 자, 준비! 안 대봐도 돼? 대도 돼. 어. 가운데.
혹시나 모르고 대본인데 세게.
아래 봐야 돼. 격파 시작! 다시 쳐. 인사.
봐봐.
격파 준비! 기합 넣고 쳐. 옳지, 대박. 나 보지 말고 아래 봐야 돼.
아니, 이거 아니네.
격파 시작! 준비! 안 대봐도 돼? 어, 대박. 손 왼쪽 거 쓰고, 손. 좋아, 왼손 쓰고. 왼손 당겨야 돼. 격파 시작! 격파 준비! 크게 해야 돼. 손 대봐. 격파 시작! 격파 준비! 아래 봐야지. 손 대봐. 다리랑 같이 앉아야 돼. 격파 시작! 다시 핫! 앗 해야지. 대봐 한번. 그렇지. 왼손 당기면서. 격파 시작!
한 번 더.
인사. 빼! 세게 쳐. 손가락 딱 힘주고. 격파 시작! 격파. 인사. 격파 준비! 대고 쭉 올려, 더 올려야 돼, 손. 아래 보고 쳐야 된다. 세게. 격파 시작! 더 깰 수 있겠지? 격파 준비! 손 더 올려야 돼. 대박. 손 위로 쭉 올려야 돼. 격파 시작! 쳐 그냥. <laughs> 이걸 빼니까 안 되지. 인사. 그 왜 건드려 가운데. 격파 준비 앗! 대박. 손 갖다 대봐. 다리 물 구부리면서. 옳지. 손 당기면서 크게 놓고 칩니다. 격파 시작! 인사. 박수. 잘했어.